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행전 28장 마지막 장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도 바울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그동안 우리는 27일 동안 사도행전에 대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귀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사도행전 28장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은 이제 사도행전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사도 바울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사도행전은 계속되는 것이다. 그것을 보여주는 교훈이죠. 바울이 이 태풍을 만나서 간신히 목숨을 건지고 사람들과 함께 피난하는 곳이 멜리데라는 섬이었습니다. 거기서도 바울은 기적이 일어나요. 독사에게 물리게 되었는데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놀란 그 멜리데 섬의 원주민들이 바울을 신으로 여기게 되죠. 또 이 바울이 이 섬의 최고 추장인 그 보블리오라는 사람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을 거쳤을 때 바울이 그를 안수하여 고쳐줌으로 모든 원주민들이 바울을 따르게 됩니다. 결국 이 섬에서도, 피난간 섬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도가 되죠. 얼마나 놀랍습니까? 감옥에 있을 때나 길에 있을 때나 또 이렇게 피난간 섬에서나 어디서나 바울은 내가 왜 여기에 있는가를 놓치지 않았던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바울은 그 멜리데 섬에서 큰 대접과 환영을 받고 바울은 로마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완전한 감옥이 아니라 그 집으로 만들어진 개인 가옥을 출입만 통제되는 그런 가옥에서 감옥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그는 여러 가지 자유를 얻게 됩니다. 사람을 만날 수 있어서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 형제들을 만나고 또 그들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또 거기 있는 유대인 리더들을 만나서 자신은 반유대주의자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복음을 율법을 믿고 복음을 전하는 자라고 그들을 설득함으로 로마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의 또 호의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개인 감옥과 같은 그 집에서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람들을 초청하여 하나님 나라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죠. 그리고 많은 사람이 이 복음을 듣고 어떤 사람은 예수를 믿게 되고 어떤 사람은 믿지 않는 그런 사람도 생겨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사도 바울은 그들이 믿던 믿지 않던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고 자기의 사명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국 사도 바울은 마지막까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나중에 석방되어서 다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다가 또 감옥에 갇히게 되고 결국 나중에 네로 황제에 의해서 순교를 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바울의 시간들은 헛되지 않았고 그리고 무익한 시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런 놀라운 사명의 시간이요, 그리고 복음의 사도로서 살았던 충성스러운 인생이라고 우리가 분명하게 믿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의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것이 바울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의 후계자가 되어 우리 역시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사명의 사람, 제2의 사도 바울이 되는 놀라운 삶을 살아가 우리를 통하여 믿는 자가 생기든 믿지 않는 자가 생기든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도 우리 인생 속에 최선의 사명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드디어 우리가 사도행전 28장 마지막 장을 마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도 바울이 되어 새로운 사도행전을 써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감옥에 있던 아니면 거리에 있던 내 직장에 있던 어느 자리에 있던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 그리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자로 살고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새로운 사도행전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